자, 이번 주에도 도스패치 돌아왔습니다. <laughs> 이번 주에는 진짜 충격적인 내용들 진짜 많아요. 자, 일단 화면 보시면 알겠지만 충격 먹었습니다. 저도 진짜 이거 보고 와, 놀랬어요. 남자를 좋아한다는 프레임. 진짜 너 뭐 동성애자 아니냐, 뭐 남자 좋아하는 거 아니냐, 여자 언제 만날 거냐 했던 이경민이 목격담이 올라왔습니다. 모태솔로 싱글의 아이콘 이경민이 핑크빛 소식을 알려 충격을 전했다. 최근 다수 시청자들에게 서울에서 이경민이 여성 BJ와 데이트를 했다는 후기가 목격되었고, 이경민은 다음날 좋은 감정.
제가 그 예나랑 강남에서 목격담이 있어갖고 해명하고 있는데 그냥 딱 정리하자면 썸입니다. 둘이서 만난 건 어제 처음이었고요. 근데 솔직히 조심스러운 이유가 그냥 아예 어제 처음 만났는데 이러다가 막 그렇게 되면 <laughs> 좀 예나한테 피해갈까봐 그랬는데.
참, 무슨 사귀는 것도 아니고 썸 탄다고 발표하는 건 참 또 솔직히 좀 안 믿었어요. 사람들이 뭐 이경민 강남에서 뭐 손잡고 있는 거 목격됐다 이래서 안 믿었는데 그 목격글이 한 개가 올라온 게 아니에요. 막 한 4개 5개 올라오면서 막 이 증거 사진은 없지만 이 목격담에 힘이 실려졌거든요. 진짜 이제 좋은 감정을 갖고 썸 타는 단계다 라고 했는데, 네, 왠지 둘이 눈빛이 좀 심상치가 않았었거든요? 그때 알았어야 되는데 그때 내가 그 집중을 못했어요. 전 딴 사람한테 집중하다 보니까 그래 눈치를 못 채는 게 좀 아쉽네요. 참 이 썸 꼭 잘 타가지고 꼭 진결까지 갔으면 좋겠네요. 예, 예. 사겨라 제발. 박수범, 타령, 수범이가 진짜 불과 몇 주 전 도스패치에 입대한다고 썼던 것 같은데 이제 뭐 다시 돌아왔습니다. 진짜로 입대한 우리의 박수범. 하지만 3일 만에 귀가 조치 당하여 결국 집으로 돌아와 방송을 키게 되었다. 그는 3일간의 훈련소 생활을 마치 30년 복무한 사람처럼 썰을 풀고 있으며 일단 방송은 진행한다고 밝혔다. 처음에 군대를 갔었는데 그 귀가 기간이 3일간 있는 거 알죠? 근데 그 기간 동안에 이제 허리가 많이 아파서 다시 사회로 돌아오게 됐어요. 난 근데 이거 진짜 싫던데 중간 갔다 다시 들어가는 거. 머리 또 밀어야 되거든요? 머리 또 밀고 똑같은 거 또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짜증나긴 하는데 뭐 아무튼 수범이가 아파서 나온 거니까 여러분들 뭐 이거 수범이 건강을 좀 건강 회복하게 좀 응원해주면서 수범이 군대썰 방송에서 많이 들으시길 바랄게요. 예, 일단 방송한다고 하니까 많이들 놀러가세요. 범빠기들 진짜 많잖아요. 사람이 정말 재밌고 좋아가지고 범빠기들 떠나지 않기 때문에 수범이 방송 많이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ASL, SBS와 함께 이건 대박이지. 이번 ASL 시즌6는 전 시즌과 달리 SBS와 협력체계를 구축하게 되었고 SBS에서 ASL 경기를 녹화 중계로 시청이 가능하다고 한다. 점점 커지는 ASL의 위상, 더 발전해서 많은 채널에서 볼 수 있기를 바란다. 아프리카가 대단하다고 느낀 게 무슨 월드컵 중계 따오지, 아시안게임 중계 따오지, ASL SBS에서 중계하지. 정말 대박이거든요? 다시 보기 놓쳤다. 여러분은 SBS를 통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SBS도 이게 와, 이게 ASL 그만큼 파급력이 있구나 이제 라는 걸 알게 되면은 이제 ASL뿐만이 아니다. 뭐 롤 멸망전 그리고 이제 다른 리그들도 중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놓친 게 있다? 그러면 1순위는 도튜브, 2순위는 SBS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저도 이번에 꼭 열심히 해가지고 SBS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단찡 쇼미더머니 참가. 단찡 스타리그로 스타 팬들에게 알려진 BJ 단찡. 그의 본 직업은 힙합 가수로 예전 쇼미더머니 5에 출연, 탕수육 랩으로 화제를 모은 참가자이기도 한데 이번 쇼미더머니 7 예고편의 모습을 보여 화제가 되었다. 높은 곳까지 올라가길. 그 옛날에 단찡님이 그 쇼미더머니 5에 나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1차 예선 통과하고 작두이를 것! 할 때 그 떨어졌던 그 무대 거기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거기서 무슨 랩을 했냐? 탕! 수육! 수육! 이거 하다 탈락하셨어요. <laughs> 이번 쇼미더머니 7 꼭 높은 곳까지 올라가시길 <laughs> 바랄게요. 예. 단찡님 항상 응원합니다. 예, 그래도 카톡 답장은 해주세요. <laughs> 오늘의 뱅피셜 빠질 수 없죠. 뱅피셜도 자식은 저분시킨다. 아하. 테란은 영호가 있어서 안 시킨다. <laughs> 아, 근데 이건 좀 빡셀 수 있어요. 테란. 결국에 이제 영호가 있기 때문에 테란은 영호보다 잘한다. 이건 사실 좀 말이 안 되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식을 낳는다. 그럼 좀 풀토시킵니다. 왜냐? 나를 뛰어넘는 인재가 되기 위해서. 김명훈 근황. 아, 우리 우니우니. 사진에 이재호, 김유진, 김명훈, 정형돈, 아, 정형돈이 아니지. 이름 뭐더라? 노준규, 김민철. 이렇게 5명인데, 자, 근황이 밝혀졌습니다. 현재 의경 복무 중인 퀸의 아들 김명훈. 그는 전 웅진 동료들과 여행을 간 모습이 최근 포착되어 짤막한 사진 한 장과 함께 근황을 전했다. 그는 내년 초 전역 예정이며 이제 복귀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한다. 근데 얘는 진짜 나이를 먹어도 귀엽긴 귀엽네.
전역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 전역하면 또 나랑 얘랑 또 스폰빵 해야 되잖아. 아, 그냥 거기서 말뚝 박아라, 이씨. 자, 빠삐킴 우승하다. 빠삐코 콘테스트에 참가한 오메킴이 인기 모래 끝에 결국 1위를 차지했다. 시청자 투표와 심사단 투표의 합산 결과 이변 없이 총합계 우승을 차지하여 상금과 광고 모델의 주인공이 되었다. 그에게도 배틀라디에 드디어 찾아왔다.
2위 누군가요?
자, 이렇게 해서 최종 빠삐 콘테스트의 1등은요. 축하드립니다. 1,000만 원의 주인공.
야, 축하드립니다.
이런 퀄리티로 이런 왁구, 치트키인 왁구로 그렇게 찍었는데 우승 못한다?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맥키미는 1,000만 원을 확보했어요. 맥키미를 이제는 진짜 광고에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맥키미가 우승한 데 뒤에 후원자가 또 한 명 있었어요. 누구냐면은 바로 접니다. 오메킴 빠피코 투표했거든요. 그리고 한 명 더 했습니다. 조보검. 조보검도 했는데 조보검은 <laughs> 안 됐더라고요. 예, 좀 아쉽긴 한데, 예, 맥키미가 이제 광고에서 어떤 모습 보여줄지, 예, 기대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에 이제 그 도스패치 다 끝났는데 참 별의별 일이 다 있었어요. 난 진짜 썸을 발표한 것도 처음이었어. 저도 언젠가 썸 발표하도록 할게요. <laughs> 그럼 여러분들 제가 썸 발표하는 날까지 도스패치 많이 봐주길 바랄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에 또 올게요.